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 입니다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구백칠십팔 회 lottotv 입니다. 예상 번호고요. 지난주 하나 나왔죠. 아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분석법 중에서 회귀법이 있는데 회귀법이 잘 안 맞네요. 자, 이거 한번 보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서 자기가 가고 싶은 번호 있으면 한번 이걸로 참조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뭐 빈도 횟수 한번 보시고요. 지난주 제가 <laughs> 이십이 번, 이 번하고 이십이 번을 뺐는데 상단에서 이, 이 번하고 이십이 번이 나왔죠. 진짜 <laughs> 십팔입니다. 십팔. 자, 이거 한번 미, 그 기간별 미출현 번호인데 한번 보시고요. 한번 보세요. 지금 십 주간인데 지금 제가 겨누고 있는 숫자가 이거거든요. 이거 사십삼 번, 삼십사 번, 십팔 번, 십삼 번 이렇게 겨누고 있는데 이건 십 주간입니다. 십 주간. 이건 오 주간이고 오 주간 같은 경우도 십삼 번으로 해가지고 어, 십팔 번, 이십팔 번, 그 다음에 십팔 번, 그 다음에 삼십사 번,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이죠. 아, 괜찮은 숫자들인데 안 나오네요. 뭐 십 주간이 더 좋긴 좋은데 숫자가 안 나와요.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. 이거 한번 출연 빈도 횟수 한번 보세요. 자, 하나는 팔백삼십이 회부터 하나는 구백삼십이 회부터 해가지고 최근까지 해가지고 한 겁니다. 보시면 최근, 최근 걸로 보면은 상단이, 상단 번호가 바뀌어졌죠. 여기에서는 삼십구 번인데 이것도 상단이죠. 상단인데 삼십구 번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죠. 이것만 빼고는 거의 바뀌어졌죠. 바뀌어졌습니다. 바로 밑에 십팔 번이 한 번 있는데 바뀌어졌죠. 이십팔 번 바로 밑에 있네요. 좀. 음, 티가 나는 건 이거죠. 사십삼 번이죠. 사십삼 번.
좀 변함이 없는 것은 이십이 번하고 뭐 삼십구 번. 그리고 하단도 마찬가지로 하단도 얘네들도 변함이 없죠. 뭐 칠 번이라든지 오 번이라든지. 자, 넘어갈게요. 자, 이거 한번 조금 정리한 건데 기간별 미출현 번호입니다. 동그란 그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죠. 이건 십 주간이에요. 십 주간. 십 주간 포함입니다. 십 주간. 노란색 테두리 십 주간입니다. 십 주간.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유추를 해봤는데 이건 구백삼십이 회죠. 구백삼십이 회로 해가지고 봤을 때 상단에서 나왔잖아요. 상단에 나왔는데 이 중간 부분 있죠. 중간 부분에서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미리 말하자면 박스 번호도 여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일단 이것부터 전장들 다 이것부터 보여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도 선택하시라고 참조 자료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삼십사 번, 사십삼 번 이렇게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뭐 이십팔 번 여기 있고요. 이러네요. 자, 참조 다 하셨죠? 자, 이거 한번 볼게요. 이거 박스 번호가 있긴 있는데 박스 번호가 지금 십팔 번 있죠. 십팔 번, 십팔 번, 십팔 번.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여기 있죠. 이십팔 번. 팔백삼십이 회로 하면은 상단이죠. 얘로 해가지고 일단 갔습니다. 가가지고 보니까 자, 여기 있죠. 이 번, 아니, 두 번 나왔죠. 두 번. 두 번. 자, 두 번밖에 안 돼요. 두 번밖에. 십팔 번하고 이십팔 번이 상단인데 그렇게 잘 맞는 숫자는 아니고 미리 말하자면 이십팔 번보다는 십팔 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볼 때 뭐 십칠, 뭐 십칠 번도 있고 있는데 일단 십칠 번은 쓰지를 않았어요. 이게 뭐 사십삼 번을 썼고 보면 사십이 번, 뭐 사십일 번까지 이렇게 삼십 번도 있는데 그 기존 숫자 좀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삼십사 번, 이번 주에도 삼십사 번 갈 거예요. 삼십사 번 갈 거고 사십삼 번 갈 거고 십팔 번, 이십팔 번 갈 건데 기준은 십팔 번이고 또 따로 사십삼 번하고 삼십사 번이 있는데, 뭐 보시면 뭐 삼십사 번하고 사십삼 번이 좀 괜찮죠. 다섯 번째. 그 다음에 십팔 번. 제가 십팔 번 기준으로 간다고 했죠. 이게 여섯 번 나왔어요. 여섯 번. 십팔 번하고 사십삼 번 이런 식이죠. 대충 보면 알 거예요. 이십팔 번도 가긴 가는데 만약에 사십삼 번을 기준으로 하면은 이십팔 번 써도 괜찮죠. 삼십사 번하고 이렇게 다섯 번, 네 번, 여섯 번 이런 식으로. 삼십팔 번도 네 번인데, 그리고 삼십팔 번하고 그 삼십구 번하고 공통으로 많이 들어가는 수가 사십일 번이라고 했죠. 사십일 번, 사십일 번. 삼십팔 번은 네 번이고. 그리고 오른쪽 이건 가로 세로인데 최근 트렌드로 보니까 이 번 세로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 번 세로줄이. 근데 이 번, 이번엔 이 번 세로줄이 없고요. 음, 가로 세로 중에 제일 기대가 되는 것, 설령 안 나올지라도 제일 기대가 되는 게 육 번 세로줄입니다. 육 번 세로줄. 육 번 세로줄은 삼십사 번, 사십일 번, 그 다음에 뭐 여기에서 십팔 번은 갈 거고요. 십팔 번은 꼭 갈 거고, 십팔 번은 좀 그렇고, 그래도 이십팔 번도 가야겠죠. 사십삼 번 가야겠고, 이십오 번이 좀 애매한데 일단 팔수에는 들어가 있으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삼십육 번이 조금 눈에 들어오고요. 대충 한번 훑어보시고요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박스 번호죠. 박스 번호입니다. 다 종합해가지고 정리하면은 일단 번호가 이렇게 나오고요. 크게 보면은 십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사 번, 사십삼 번. 어떻게 보면 심플하죠. 사십삼 번, 아니 삼십사 번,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은 지난 이 주 동안 이렇게 썼죠. 삼십사 번하고 사십삼 번이 번번이 들어갔습니다. 뭐 최근에 들어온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십팔 번하고 이십팔 번인데 이것도 괜찮고요. 팔수는 이렇습니다. 팔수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없애고 싶은 번호가 있다면은 뭐 이십오 번을 없애고 싶고, 또 개인적으로 사십이 번을 더 쓰고 싶은데, 일단 팔수 이렇게 단번대가 없죠. 단번대가 없습니다. 단번대가 없는데 기간 미출연 숫자로 보시면 이런 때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면은 미출연, 미출연 숫자에서 그냥 가져갈 수도 있겠죠. 미출연 숫자가 삼 번하고 육 번이 있었는데, 자, 여기에서 하나 가져갈 수도 있겠죠. 단번대가 없습니다, 지금. 자, 이래서 일단 이것만으로 해가지고 삼 등 조합이 삼 등 조합, 삼 등 조합 십이 조합입니다. 단번대 없습니다. 만약에 가져간다면 삼 번하고 육 번을 가져가야겠죠. 굳이 가로 세로 하다 보면은 세로, 세로가 있으니까 육 번 세로선이 있고 또 강하니까 뭐 삼 번하고 육 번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저 같으면 육 번을 고르겠죠. 그리고 뭐 이십오 번을 없앨 수도 있고 육 번을 포함시킬 수 있고요. 여기 포함시킬 수 있는 숫자도 좀 있긴 있어요. 삼십팔 번도 있고 삼십구 번도 있고 사십이 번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나왔으니까. 자, 십팔 번입니다. <laughs> 아, 그 제가 하는 그 회귀법이 너무 안 맞네요. 선택도 잘못한 것도 있긴 있는데 안 맞아요. 자, 참조 잘 하시고요. 아이고, 이거 한번 봐야죠. <laughs> 제발 한 번만 일 등 당첨되자. 이상으로 구백칠십팔 회 예상번호 lottotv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